지금 여러분들이 어른 스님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책을 다 받아 가지고 계신데, 그것을 지금 내가 각 회차별로 네 묶음으로 끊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비로자나 품까지 11권부터 11권까지가 한 꼭지가 끝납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각 회차의 분량이 확 나오는 거지.
네.
내가 전에 대역본을 만들 때는 각 회차별로 그 건수를 9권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전체 23권인데 그 편한데 <clears throat> 분석하기는 편한데 내가 처음에 이제 의견은 제시는 그랬어요. 지금 색깔별로 맞출 것 같으면 각 회차별로 9가지 색깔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책만 보더라도 요건 1회차 설법이다, 요건 2회차 설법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10권씩 그냥 임의로 이렇게 잘라놔 가지고는 7체 9회가 분석이 안 되는 거야. 나중에 이제 내가 다시 책을 이걸 낸다 그러면은 회차별 요렇게 잘라서 낼 거야. 그럼 편하죠.
네.
딱 보면 색깔 보면은 이거는 1회차 설법이다, 2회차 설법이다. 책 보기 전부터 하면 다 알아버려요. 그 이름표만 딱 보고 왜 그 학교 다닐 때 배지만 딱 보면 3학년이다 1학년이다 구분이 가잖아. 빨간 배지 3학년, 노란 배지 2학년, 뭐 파란 배지 1학년. 그래 그 학년이 올라가면은 또 로테이션하고. 선생님들 그렇게 안 했어요.
그랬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지. <laughs> 1회차, 2회차 이렇게. 지금 80권 중에서 한 35권까지가, 80권 중에서 35권까지가 출판이 돼가 있고, 원고로 지금 쓰신 것이 한 50권 넘게 쓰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부분이 이세간품 한 7권 정도 하고, 입법계품 20권 반, 21권 정도 이제 남아있으니까, 올해 서시고 내년쯤 서시면은 내년 좀 일찍이 아마 이 강설책은 한국에서 80권 화엄경이 다 매조지가 될 것 같아요. 다 매듭이 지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쉽게도 80권을 다 봤으면 좋았는데, <clears throat> 그럼 뭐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장단점이 있어요. 천천히 보면은 걸어가면서 뭐 꽃 이름, 들, 꽃 이름 이런 게 세세하게 살필 수가 있는 거고, 주마간상격으로 달리는 말 위에서는 그냥 대충 80권 다 보기는 보지만은, 그거는 이제 80권 다 보는 거는 어른 스님 강설이 함 염화실 다음 카페에 남아있고, 또 범어사 카페에 내가 동화사 대학원 강의했는 거 60강좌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를 해가지고 공부를 좀 더 하실 분들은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십지품이라든지 입법계품이라든지 이런 품들이 <clears throat> 낱낱이 따로 강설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내가 실패한 꿈 하다가 동화사 끝냈으니까 스님께서 아마 제7회차 설법 여래 출연품도 어디 강의하신 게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 <clears throat> 꼭지를 모으면은 책으로 음성으로 영상, 비디오 영상으로 모으면은 여러분들 화엄경을 보시고자 하면은 얼마든지 <clears throat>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태는 다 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공부 안 한 사람한테 해당하는 얘기는 아니고 공부할 만한 분들은 각성스님의 화엄경 요해라든지 여러 사람들의 화엄학자들, 요즘 또 텔레비에 정엄스님이라고 화엄경에 대해서 일본에서 공부하시고 대가가 나와서 불교 방송에 강의 잘 하시는 스님 계세요. 그래서 해거 스님도 어떻게 조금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대충 보면은 화엄경을 모르고 화엄경을 강설하는 분도 있고 <clears throat> 화엄경을 모른다기보다는 불교에서 추구하는 걸 모르고 그냥 한문 쪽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문은 조금 모르더라도 이 인간의 그 일심의 자성청정에 대한 걸 확고부동하게 인지하고 나서 화엄경 강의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세요. 자, 어제까지 해서 여러분들 이제 본 강의는 끝나고 오늘 강의를 어느까지가 진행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대충 여러분들이 이거 적기 신공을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조금 너무 무성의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까지 그 39품을 다 돌아볼 수는 없지만은 어른 스님 책 나온 거 여러분들 받은 거까지 있죠. 그것까지는 우리가 한번 봐야 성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물론 다 보신 분도 있지만은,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까지 배운 거 한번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1권부터 5권까지가 요 세주 묘원품이죠.
네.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그동안 1년 동안 충분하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한문으로 했다가 한글로 했다가 그거는 어떻게 하면은 이게 전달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잘 될까 싶어서 한문도 놓치기 아깝고 또 <clears throat> 한글은 봐야 되고 이래서 때로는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는 한문으로 보다가, 예? 그리고 때로는 설명을 좀 더 이렇게 빨리 진도 나갈 때 되면은 너무 무성하게 나가면은 한문만 해버리고 나가면 다 뜻을 모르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 이해하기 편하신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어른 스님의 화엄경 강설책 가지고 이렇게 쭉 해가 왔어요. 세주 묘원품이 화엄경의 제1꼭지 머리에 있는 이유는 충분히 그동안에 설명했는 것 같고, 이 세주 묘원품을 필두로 해서 이 1회차 설법이 <clears throat> 지금 11권이 이제 펼쳐지잖아요. 그죠?
네.
자, 1회차 설법 11권을 앞에 한번 딱 갖다 놓고, 그러면은 각 회차마다 뭐가 벌어집니까? 부처님의 방강이 벌어지고, 그제? 그 다음에 설법하는 설법주에 뭐가 벌어져요? 삼매가 벌어진다. 이게 이제 7처 9의 요점이에요. 그럼 1회차 설법의 방강은 <clears throat> 무슨 품에서 하겠어요? 세지묘, 열애현상, 보현삼매, 화장세계, 세계성취, 화장세계, 비로자나 품이잖아요.
네.
방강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현상이다? 열의 현상이다. 방강이라고 하는 것은 열의 출현이다. 그죠?
네.
방강을 하심으로 해서 천상에서는 개성 찬탄이다. 예? 그 수미정상 개참품, 야마천궁 개참품, 또 도솔천궁 개참품, 이와 같은 데서 뭘 한다? 방강을 하신다. 이렇게 얘기했죠. 기억나요?
네.
자, 그러면은 1회차 설법이 11권 중에서 이 많은 분량 중에서 방강은 5권이 끝나고 몇 번째? 6번째 열의 현상품에 나오겠죠. 그럼 차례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볼펜을 들고 거기에 줄을 쭉 그어야 돼요. 서문을 읽으면은 좋겠지만은 생략하고 36페이지 줄 이렇게 제목 36페이지에 대가 있네요. 그 다음에 121페이지에 줄 한번 꺼주시기 바랍니다. 36페이지 먼저 보겠습니다. 이 시에 세존의 지제보살 심지소녀마사 저검면문 중치지간의 방불찰 미진수 방강하시 소위 중고하 변조광명가출 종종음 장명법계광명가수 포미묘운 광명가 시방불자 도량현 신변 광명가 일체보염 웅계 광명가 충만법계 무예 광명가 변장엄 일체 불찰 광명가 해응걸리 청정금강보당 광명가 보장엄 보살 중에 도량 광명가 묘음 직량일체 불명호 광명이라. 그때의 세존께서 모든 보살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을 아시고 언제? 즉시에 곧 그제? 문 열고 문을 열자면 확 열면 되지. 지긋하게 해가지고 회장님처럼 저렇게 의심이 찐득하게 열면 안 된다. 확 열어라 확. 에? <clears throat> 오실 것이라 확 열어버려라. 안 오실 것이라면 확 닫아버려라. 열려라 참게, 닫혀라 덜게.
넓게.
좀 덜 깬 사람은 닫혀가 있거든.
아,
참으로 깨가 있는 사람은 참게. 열려라 참게, 닫혀라 덜게.
넓게.
<laughs>
검은 깨는 뭔가요?
흑임자다. <laughs> 자, 이른바 온갖 보배꽃이 두루 비추는 광명과 여러 가지 소리를 내어 법계를 장엄하는 광명과 미묘한 구름을 드리우는 광명과, 광명 이름이 하나뿐인데 1회차 설법 제 첫 번째 광명은 몇 꼭지로 나오고 있어요? 10가지의 이름을 장황하게 쏟아내고 있죠.
네.
이렇게 눈으로 확인해 버려야 돼. 그것도 얼마 보지는 않았지만 봤다고 줄 거나. <laughs> 그래야 나중에 다 봤다고 생각하지. <laughs> 지금 거의 건단지는 하듯이 이렇게 하는데, 자, 이른바 온갖 보배꽃이 두루 비추는 광명과 여러가지 소리를 내어 법계를 장엄하는 광명과 미묘한 구름을 드리우는 광명과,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색성향 미촉법 전체가 광명이로구나 느낌이 오잖아요. 향기도 광명이요, 맛도 광명이요, 빛도 광명이요, 모든 게 광명이야. 시방의 부처님께서 도량에 앉아 신통변화를 나타내는 광명과 온갖 보배구름 불꽃 보배 불꽃구름 일상 광명과 법계에 충만한 걸림없는 광명과 모든 부처님 세계를 두루 장엄하는 광명과 청정한 금강 보배 깃대를 멀리 건립하는 광명과 보살들이 모인 도량을 널리 장엄하는 광명과 묘한 음성으로 여러 부처님의 명호를 일컫는 광명이었습니다. 제1번째 제일 줄 꺼야 될 게 뭡니까? 곧 면문, 얼굴에 이제 여러 어디에 치아 사이에서 불찰 미진수 같은 광명을 놓았다. 한 줄기 쬐 해가지고 뭐 원수의 오줌 찌꺼리듯이 그렇게 한 게 아니다 이거지. 이러면 불찰 미진수 광명을 놓으면 앞으로만 놨겠냐 뒤로만 놨겠냐, 동서사방으로 시방으로 툭 던져버렸다 이거지. 예? 예, 이것이 이제 첫 번부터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 그러니까 이제까지 5권 했는 거는 뭐지? 이 광명을 한번 보기 위해서 서론에 불과했던 것이라 아무것도 아니었어 이제까지. 이걸 또 안 하고 이렇게 졸업해가 보내면 또 어색하잖아. 자, 그다음 광명을 놓은 것이 면문의 여러 치아 사이라고 하였다. 면문 중치시간. 면문이란 얼굴 전체를 뜻하기도 하는데 이곳에서는 여러 가지 정황을 보아 입이라고 보는 편이 맞다고 한다. 치아 사이에서 방광을 한 것은 부처님의 치아가 40개이므로 40가지 질문과 그 수가 맞다. 가르침의 도가 멀리 퍼져서 부처님의 입으로부터 태어난 제자들이 무수히 많음을 뜻한다. 불자는 어디로부터 탄생한다? 불구로부터, 부처님의 경전으로부터. 경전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입이라, 부처님의 말씀이라, 설법이라고. 에? 불자는 어디서 탄생한다고? 경전에서 탄생한다. 불구, 부처님 입에서 탄생한다 이 말이야. 에? 부처님 입으로부터 <clears throat> 태어난 제자들이, 그럼 부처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걸 따라가야 부처님 제자가 된다는 것이죠. 화엄경은 40개의 질문으로부터 시작하여 중중중중중중하고 무진무진무진하게 그 설법이 펼쳐진다. 마침 가르침의 광명이 시방과 삼세에 널리 펴지는 것이다. 참고로 임제록에서는 면문에 대한 이러한 말이 있다. 임제선사께서 법상에 올라 말씀하셨다. 붉은 몸뚱이에 한 사람의 무의 진인이 있다. 항상 그대들의 얼굴을 통해서 출입한다. 아직 증거를 잡지 못한 사람들은 잘 살펴보아라. 그때 한 스님이 나와서 물었다. 어떤 것이 무의진인입니까? 임제스님이 법상에서 내려와 그의 멱살을 꽉 움켜잡고 말하였다. 말해봐라. 어떤 것이 무의진인인가? 그 스님이 머뭇거리자 임제스님께서는 그를 밀쳐버리며 무의진인이 이 무슨 마른 똥막대기인가 라고 하시고는 곧 방장실로 돌아가 버리셨다. 여러분 어때요? 눈도 끔찍거리고 입술을 달싹거리고 콧구멍을 발랑거리는 게 전부 무의진인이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에? 이렇게 춥고 덥고 이렇게 확실히 느끼는 거. 자, 그와 같이 해서 광명이 거기서 끝나는 거 아니고 줄기가 있으면 가지가 있고 가지가 있으면 장가지가 있고 장가지가 있으면 잎사귀가 있듯이 광명의 근속들이 저절로 따르기 마련이다. 가지 끝에 꽃이 피고 가지 끝에 열매가 열렸다. 광명의 근속 나오지요? 광명의 근속이 뭡니까? 오늘 또 희로애락이 모두 내 광명의 근속이다.
예? 밥하고 국 끓이고 똥 싸고, 화내고 서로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이 이게 무슨 작용이다? 광명의 작용이다. 모든 것이 탐진치가 본지 풍광이로다. 이런 말이요. 자, 그래서 또 이제 121페이지 넘어갑니다. 광명이 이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또 한 번 더 나온다, 그제? 모공에서 광명하고 쩝질한 거 말고 대충 큰 광명, 입에서 미간에서 하는 광명 말이에요. 광명을 놓은 것은 뭘 뜻한다? 법을 뜻한다. 그래서 이 설법 자체가 뭐다고? 광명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상서로, 상서가 뭐죠? 아주 좋은 오색찬란한, 예? 향기로운 맑은 이런 뜻이겠죠. 법을 표한다. 광명을 놓아서 법을 표한다. 광명을 놓아서 진리를 표한다. 말할 수 있고 이렇게 환하게 볼 수 있고 깨끗하게 들을 수 있는 도대체 이 마음이란 세계, 이건 뭘까 하는 거예요. 제 10번째 상서로 법을 표함.